유튜브의 기적 같은 탄생, 작은 불편함이 낳은 세계 1등 플랫폼. 2005년 페이팔 전 직원이었던 스티브 첸, 채드 헐리, 자베드 카림 3명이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유튜브를 창업했습니다. 그 계기는 단순했습니다. 모임 뒤 동영상 공유가 너무 불편했던 것이죠. 누구나 손쉽게 온라인으로 영상을 올리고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했습니다. 온라인 데이팅에서 전 세계 영상 무대로 1년 만에 꿈이 현실이 되었어요. 2005년 2월 YouTube.com 도메인이 열렸고 처음엔 데이팅 서비스 구상도 있었지만 곧 자유로운 영상 공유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사용자가 직접 콘텐츠를 만들고 어디든 쉽게 퍼 나를 수 있도록 열어둔 것이 핵심이었죠. 결과는 폭발적이었습니다. 1년 반 만인 2006년 11월 약 16억 5천만 달러에 구글에 인수됩니다. 구글이 품은 순간 유튜브는 우주로 날아올랐어요. 구글 인수 이후 유튜브는 폭발적인 성장을 거듭해 전 세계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구글 애드센스를 도입해 크리에이터와 수익을 나누며 콘텐츠 생산을 독려했고 유료 콘텐츠, 오리지널 프로그램, 유튜브 프리미엄까지 사업 모델을 다각화했습니다. 웹을 넘어 모바일 앱과 스마트 TV까지 생태계를 확장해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오늘날 유튜브는 단순한 플랫폼이 아니라 문화와 경제를 움직이는 거대 생태계가 되었어요. 월간 사용자 수십억 명, 세계 최대 온라인 동영상 공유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개인 크리에이터부터 글로벌 미디어 기업까지 모두가 콘텐츠를 생산하고 뉴스, 음악, 교육, 엔터테인먼트 등 무궁무진한 영상을 전 세계가 소비합니다. 유튜브는 이제 단순한 플랫폼을 넘어 글로벌 미디어 생태계의 중심이자 개인의 성장과 수익 창출 기회를 제공하는 거대한 문화, 경제적 파급력의 성공 스토리입니다.